안녕하세요. 문화기획 Chang hyosun입니다. 이제부터 제 이야기를 가지고 유튜브를 찍어보려고 준비해 봤습니다. 아직 낯설고 익숙하지 않지만 예쁘게 봐주세요. <laughs> 저는 현재 논현역 근방에서 카페 아스카를 운영하고 있고요. 동시에 2019년부터 소소일상 낯선 대화라는 타이틀로 엄마들의 행복에 대해서 강의를 하나씩 만들어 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2020년 8월부터 주변에 작가가 된 엄마들이 많아서 엄마 작가가 되다 해서 북토크도 진행을 했고요. 그렇게 시간이 흐르다가 올해 엄마 작가가 되다 2기 북토크 겸 책쓰기, 공저책 쓰기 프로젝트로 변환해서 현재 어제 책이 나왔어요. <laughs> 공저책이 나와서 짜잔! 별별수다라는 이야기로 마무리되었습니다. 3년 정도 엄마들 모임을 운영을 했는데 카페의 공간을 활용하고 싶었고 새로운 사람도 만나고 싶어서 제가 모임을 기획을 했고요. 동시에 엄마가 되고 결혼을 하고 아이가 바로 생겼어요. 그리고 육아를 시작했는데 육아를 하면서 점점 우울에 빠져든 것 같아요. 단순히 육아 때문은 아니었고요. 여러 가지 <laughs> 문제가 있었죠. 그렇게 아이가 벌써 이제 6학년이 됐어요. 12살, 13살이 되었는데 저도 한 3년 전부터 자기 개발을 했으니까 10년 정도 제 삶을 못 살았다는 거에 대해서 후회도 많이 했고 <laughs> 그래도 앞으로 남은 인생이 더 기니까 적극적으로 제가 원하는 삶을 살기로 또 결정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제가 카페에서 카페를 하는 것도 그분들한테는 로망일 수 있고 또 이런 프로젝트를 기획해서 다양한 분들을 만나는 거에 되게 익숙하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진행하면서 쉽지는 <laughs> 않았어요. 제 문제가 있어서 해결하고 싶었고 그 문제가 우리들의 문제고 사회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함께 하고 싶었고요.
그런데 이거를 모집을 하고 또 손님들을 모실 때 솔직히 모객이 생각보다 많이 힘들거든요. <laughs> 그럴 때마다 굉장히 많이 좌절했고, 하지만 강의를 통해서 많이 배웠고 또 오셨던 많은 분들을 통해서 기운도 많이 얻었습니다. 잘하고 있다는 어떤 감정이 잘 쉽게 들지 않았어요. 곰곰이 생각해보면 결혼 전 9년을 정말 열심히 일을 하고 살았는데 제가 너무나 사랑하던 일과 멀어지고 그 일을 더 이상 할 수 없다는 어떤 좌절감이 많이 왔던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이제 저도 다른 분들처럼, 다른 엄마들처럼 책을 쓰기 위해서 올해 초에 공저 책 쓰기 이제 모임에 참여해서 이제 7개의 달이라는 공저책을 처음 냈고요. 그걸 바탕으로 이번에 서초구 마을 공동체 프로젝트에 지원을 해서 9명의 엄마들과 별별수다라는 공저책을 완성했습니다. 올해 갑자기 두 권의 책이 나왔어요. 첫 번째 책을 쓰고 나서는 성취감보다는 일단 해냈다. 글에 되게 자신이 없던 사람인데 일단 써냈다. 거기에 의미 부여를 했고 또 동시에 다양한 공모전에 제안서를 내고 있습니다. 떨어지기도 하고 붙기도 하고 또 중간에 탈락되기도 했는데 계속 해보려고 해요. 그 와중에 책이 나왔어요. <laughs> 이번에는 제가 기획하고 진행하고 디자인하고 인쇄까지 하다 보니까 글에 집중은 하지 못했어요. 그게 조금 안타깝긴 한데 이걸 제가 디자인을 마무리하면서 마지막 마감할 때 일러스트 작업이 너무 안 풀리는 거예요. <laughs> 어떤 한 문제가 안 풀려서 진짜 하루 종일 그거 붙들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 딱 해결이 되고 마감을 하러 갔어요. 그때 비로소 성취감을 느꼈어요. 그 10년간 안 된다고 부정의 생각이 되게 맴돌던 그 사이클에서 아, 이제는 내가 할 수 있겠구나. 이게 그렇게 어려운 <laughs> 작업은 아닌데 과거에 했던 어떤 디자인 쪽 파트기도 해서 이걸 해냈다는 어떤 성취감이 제게 갑자기 몰려오더니 아, 이제 나는 할 수 있겠다. 이런 자기 효능감이 갑자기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추석 지나고 엄마 작가가 되다 시즌2 서울편 2기를 다시 모집할 예정입니다. 모든 엄마들이, 모든 사람들이 각자 자기의 효능감을 느끼는 지점은 다를 것 같아요. 저는 책을 쓰면 바로 느낄 줄 알았는데 두 번째 책을 쓰고 제작이 마무리되던 시점에 아, 이제 나를 믿을 수 있겠다. 내게 조금 작은 루틴의 시도보다는 약간 큰 도전이 저한테는 성취감으로 연결이 됐고, 어쩌면 그거는 제가 과거에 일했던 어떤 경력이랑도 스스로 비교를 했던 것일지도 모르지만 사람마다 도전하고 성취하는 지점이 다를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무엇이든 도전해보자. 작은 것도 큰 것도 어려운 것도 쉬운 것도 하다 보면 어느 시점에 아, 이제 내가 할 수 있겠다. 나를 믿는 시점을 맞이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믿고 지속해 보려고 합니다. 예. 여러분들도 도전해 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